고단백 저당 곡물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오.
그래서 체중 관리에 혈당 관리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가장 포인트예요.
네.
예, 이 두 가지 성분이 일반 다른 곡물에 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많고, 그리고 이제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함유되어 있죠.
아. 아.
고단백질에 저당에다가 식이섬유 풍부하고 그러면은 다이어트에도 좋은 건가요?
아마 우리가 먹는 곡물 중에서 가장 낮을 거예요.
낮은 거죠?
일단 당 수치가 엄청 낮은 거예요.
엄청 낮은 거죠?
예. 일단은 먹었을 때 포만감이 느껴져요.
네.
네.
예. 그리고 당이 낮다 보니까 이제 소화가 천천히 되죠.
맞아, 맞아요.
이제 혈당이 천천히 퍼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포만감이 느껴지면서 이제 식욕이 안 올라오니까 밥을 덜 먹게 되고.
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자연 다이어트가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좋은 주머니에서 좋은 걸 갖고 오셨습니다.
예.
파로는 아마 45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오, 정말 좋아요.
그러면 정말 이제 좋은 곡물이 할 수가 있죠.
진짜 좋은 거네.
고대 곡물이라고 하는 거죠.
아, 카무트와 같이.
예.
아. 자, 항상 주머니에 맛을 달고 다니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laughs> 이연복 셰프님. 오늘은 맛주머니에 어떤 맛을 가지고 오셨습니까?
자, 요즘 햅쌀밥 많이 드시잖아요.
네네.
네.
그 햅쌀밥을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걸 정말 갖고 왔습니다, 여기.
네.
예. 요즘 주부들 사이에서 아주 핫해요.
두구두구두구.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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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로입니다. 파로.
파로!
바로 바로 파로.
네.
파로?
요즘 뜨는 곡물이 이 파로예요.
오, SNS 봤어.
예.
이 파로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해주시더라고요, 주부님들께서.
예. 건강에 좋은데 식감도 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나서 주부들 사이에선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파로는 한마디로 고단백 저당 곡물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오.
그래서 체중 관리에 혈당 관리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보면 됩니다.
오.
파로의 이제 주 성분은 결국은 식이섬유와 단백질이 가장 포인트예요.
네.
예, 이 두 가지 성분이 일반 다른 곡물에 비해서 거의 2배 가까이 많고, 그리고 이제 필수 아미노산, 비타민 이런 것들도 충분히 함유되어 있죠.
아. 아.
고단백질에 저당에다가 식이섬유 풍부하고 그러면은 다이어트에도 좋은 건가요?
그렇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탄수화물하고 당 함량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요?
다이어트하면 당 지수가 아마 100g도 2.3g 정도로 아마 우리가 먹는 곡물 중에서 가장 낮을 거예요.
낮은 거죠?
일단 당 수치가 엄청 낮은 거예요.
엄청 낮은 거죠?
예. 이렇게 되면 이제 혈당이 흡수하는 속도가 느려져요.
무조건 먹어야겠다.
정말 좋은 거죠.
탄수화물 이제 수치가 비율이 워낙 낮다 보니까 일단은 먹었을 때 포만감이 느껴져요.
네.
네.
맞아, 맞아요.
예, 그리고 당이 낮다 보니까 이제 소화가 천천히 되죠. 이제 혈당이 천천히 퍼지면서 그러다 보니까 포만감이 느껴지면서 이제 식욕이 안 올라오니까 밥을 덜 먹게 되고.
아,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자연 다이어트가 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파로의 식이섬유 중에 성분 중에 하나가 아라비노자일란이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네.
오.
이 성분이 이제 물을 흡착하는 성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성을 높이면서 또 소화를 천천히 시키면서 이제 부피가 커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포만감이 느껴지고,
네.
그러면서 식욕이 이제 안 올라오고, 예, 그런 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좋은 주머니에서 좋은 걸 갖고 오셨습니다.
예.
아니, 근데 사실 주변에 요즘 혈당 관리가 건강관리법의 트렌드처럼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혈당 관리를 하거든요.
네.
혈당 관리를 할 때 제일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지수를 GI 지수라고 그러는데,
네네네.
GI.
흔히 한국말로 당 지수라고 그럽니다.
그렇죠.
이제 보통 이제 그 수치가 한 55 이하면 좋은 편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이 파로는 아마 45 정도 될 겁니다, 아마.
오, 정말 좋으네요.
그러면 정말 이제 좋은 곡물이 할 수가 있죠.
진짜 좋은 거네. 음.
아니, 그럼 파로는 최근에 개발된 품종인가요?
아니죠. 파로의 효능이 요즘 개발된 품종 아닐까 싶겠지만 무려 12,000년의 역사를 지닌
네.
에?
고대 곡물이라고 합니다.
아, 파무트와 같이.
와.
예.
아.
그 왔노라,
네.
아.
보았노라, 이겨노라, 시저가 한 말이죠.
네, 그렇죠.
어.
예, 시저가 이제 전쟁에 승리하고 전리품으로 파를 가지고 왔어요.
아, 오.
와, 그건 엄청난 곡물이네. 아니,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파로를 이제 알게 됐지만, 뭐 먹어서 좋은 건 알겠어요.
네.
그럼 조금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 수 있을까요?
어, 맞아요.
또 유럽에서는 이제 파로를 빻아서 이제 수프나 샐러드로 많이 먹기도 하고 또 빻아서 빵도 먹고 하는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어쨌든 밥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밥이죠.
네, 밥에 섞어 먹어야죠.
아.
파로밥. 네.
아니, 그러니까 쌀과 잘 섞어서 밥으로 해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걸 맛있게 만드는 게 이제 또 알토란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가.